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1년 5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5가지 색 중 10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신지 답글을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 갑목 을목일주 5월 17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카드를 선물을 받아가지고 엄청 좋습니다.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는요. 카드를 선물을 받아서 <laughs> 헷갈립니다. 네, <laughs> 그림 자체가 헷갈리는데 바로바로 뭔가 직관적으로 보여지지 않는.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는요. 어쨌든 꼬인 일은 풀리는 법이고, 그리고 내가 좀 금전적인 걱정 이런 것들, 성취에 대한 걱정 같은 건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나름 다른 사람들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주는 역할을 하실 수도 있고 내 문제를 해결하실 수도 있고, 근데 그래도 뭔가 다 모든 걸 해결한 건 아니기 때문에 걱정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이긴 한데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뭔가 두렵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월요일에 어떤 진취적인 그런 하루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것 치고는 조금은 좀 걱정이 좀 더 있을 수 있는 하루인데, 그래도 웬만한 것들은 다 스스로 처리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서 크게 문제없는 하루 보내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 일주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화려하시고 또 말도 잘하시고 창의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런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입니다. 월요일 운세는 월요일은 주변 사람들이 내가 하는 거를 도와주고 그런 것도 있지만 조금 주변의 질투나 내가 내 스스로 내면적으로 조금 어렵다? 어렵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내면의 어떤 fluctuation 이런 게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하려는 거 주변에서 날 도와준다라는 점은 좋고요. 그리고 내가 꼭 성취해야 되는 그런 해야 되는 것들은 꼭 해야 되는, 안 하면 안 되는 가족의 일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엮여가지고 조금 숙명적인 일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그래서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걱정이나 그러니까 내가 주어지고 시키는 일은 다 잘하는 날인데 그 와중에서 조금 stressful 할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근데 모든 일들을 내가 다 책임지고 조금 이끌어가야 되는 그런 날이라는 거. 그래서 조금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지만 그 또한 뭔가 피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어서 그런 것들만 케어를 잘 하시면 즐거운 월요일 보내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일주 속하시고 중재자 역할, 중용 잘 취하시고 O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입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것들 전반적으로 다 스무스하게 흘러가는 날이고요. 그런 데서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는 날이면서 한편으로는 조금 해결되어지는 일도 있지만 이제 그런 거에 조금 도취돼서 편하게 생각할 무렵 또 일적인 부분에서의 스트레스가 좀 주어질 수 있고 하셔야 되는 그런 날이고요. 뭔가 일을 하고도 조금 찜찜하거나 이게 잘 될까에 대한 좀 걱정 이런 게 남을 수 있는 날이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 처리에 관련한 것들이 좀 이슈가 되는 날인 거고요. 근데 그 안에서 행복함도 느낄 수 있지만 또 조금 스트레스, 좌절 이런 것도 좀 느끼실 수 있는, 그리고 웬만큼 다 해결을 했다고 해도 뭔가 좀 찜찜하고 야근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더 내가 놓친 부분이 있는 건 아닌지에 대한 조금 어떤 불신 이런 게 생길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근데 전반적으로는 괜찮고요. 여느 월요일 같은 그런 느낌?
다음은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그 것 중에 금이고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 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5월 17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짠. 금의 성향이 흰색 성향이신 분들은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서의 좀 성취적인 부분 걱정을 하실 수가 있는 날이고요. 금전적인 걱정 이런 것도 있으실 수 있고 어쨌든 고민이 되게 많으신 날이에요. 뭔가 해결을 한다기보단 조금 나랑 안 맞는 것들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고 이건 완전 나랑 결이 다른 사람, 결이 다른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의 문제가 아닌 조금은 범주가 바뀐, 종교가 다르거나 진짜 조금 그런 부분들에서 올 수 있는 갈등처럼 뭔가 타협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으실 수 있어서 뭔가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 이해는 안 되니까 그냥 넌 너고 나는 나고 이렇게 좀 인정을 하고 안 되는 거를 억지로 뭔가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너무 스트레스 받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편하게 진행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예민해질 수 있는 날이어서 그런 부분 좀 신경 쓰시면 훨씬 월요일도 스무스하게 바쁘고 정신없지만 잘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월요일이 조금 일이 많고 혹은 조금 스트레스가 있으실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은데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그다음에 이성적이시고 합리적이시고 그리고 비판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제가 뭔가 어버버 하는 것만큼 카드도 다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 아주 좋은 어떤 기회나 이런 거 잡으실 수 있는 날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런 기회를 잡은 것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스스로가 옥죄오는, 그리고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예민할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중요한 일을 주어졌으니까 돈을 많이 받았는데 그거에 대한 엄청 책임이 따른다거나 어떤 좋은 소식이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내가 해야 될 부분이 엄청 많다거나, 이렇게 항상 좋은 그러니까 대박인 어떤 건을 내가 잡아왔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좋은 일이지만 또 내가 엄청 신경 쓰고 해야 되는 업무량이나 마무리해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아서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일적인 스트레스, 그리고 마음적인, 심적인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있으실 수 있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인간관계적인 그런 면에서의 stressful한 그런 일들 있으실 수 있는 하루고요. 그냥 그 정도? 네. 그래서 좋은 일이 있다라는 점에서는 매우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에 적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같은데 너무 예쁘고 번쩍거리고 하는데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 뭔가 바로 이렇게 기존의 카드보다는 인식이 바로바로 안 되는 그런 느낌? 적응을 아직 못해가지고. 네, 그러면 저는 화요일 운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